며칠 전 영상에서 티맵, 네이버를 비교했던 코스를 똑같이 아이나비 에어를 통해서 가고 있습니다. 아이나비 에어도 은근히 많은 이용자가 있는 것 같아서 한번 비교해 보려고 나와봤어요. 그럼 함께 출발하시죠. 아이나비 에어도 가양대교를 넘어서 가라고 그러는데 저는 그냥 직진할 거예요. 제 탐색 속도가 어떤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, 이, 삼 차로가 주행이 가능하다고 나오고요. 포켓차로 안내도 정확하게 잘 되고 있어요. 자, 근데 전방에서 좌회전 하려면 지금부터 일 차로 태워야 되는 거 아닌가? 딱히 차로 안내가 없네요. 이백칠십 미터 앞에서 좌회전인데 어떤 차로를 이용하라고 전혀 안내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. 아이나비 에어 이렇게 이상하지가 않았는데. 자, 여기는 지금 일, 이 차로가 다 좌회전이 가능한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몇 차로까지 좌회전이 되는지 아이나비 에어는 전혀 이야기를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. 티맵, 네이버는 다 이야기를 해줬는데 아이나비 에어는 이 부분을 그냥 패스해버렸어요. 하지만 저는 좌회전하지 않고 그냥 직진해서 갈 거예요. 제 탐색 속도가 어떤지 확인해 볼게요. 직진 신호 들어왔죠? 자, 우측에 깜빡이 킨 차 신경 쓰고 유턴하라고 제 탐색 속도는 엄청 빨랐어요. 자, 첫 번째 차로가 유턴 차로라고 표시됐고요. 저는 우측 깜빡이 켜고 두 번째 차로로 이동할게요. 유턴하지 않고 계속 직진할 거예요. 저번과 동일한 코스로 이용을 할 겁니다. 와, 제 탐색 속도는 엄청 빠르네. 자, 이제는 그전과 완전 동일한 코스로 안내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계속 직진해서 이 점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측 방향으로 빠졌다가 구백구십 미터 앞에서 다시 좌측 방향으로 빠질 거예요. 이 코스 그대로 계속 이동할게요. 포켓차로로 좌회전과 유턴 전용차로 나왔고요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가 직진 가능하다고 안내가 되고 있어요. 자, 우측에서 나오는 차 있는지 한번 슬쩍 확인해주고 버스는 멈췄다가 출발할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체크. 자, 브레이크 준비하는 거 보셨죠? 자, 신호대기 걸려 있으니까 탄력 주행하다가 브레이크가 필요한 시점에 브레이크를 부드럽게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, 신호 바뀌었어요. 제가 출발하기까지는 상당히 시간이 걸리니까 신호 바뀌었다고 바로 브레이크에서 발 떼시면 안 됩니다. 앞에 차량 움직이는 거 확인하고 앞에 차량이 움직이면 그때 브레이크에서 발 떼고 부드럽게 가속하시면 돼요. 일 점 오 킬로미터 앞에서 우측 방향 일, 이, 삼 차로가 직진 가능하고 좌회전과 유턴이 가능한 포켓차로가 나오고, 그죠? 안내는 정확하게 되고 있습니다. 근데 아까 왜 가양대교로 넘어가는 좌회전은 화살표 표시가 안 됐을까요?
우회전이 한 오륙백 미터 정도 남았을 때부터 끝차로를 이용해 볼게요. 우측 방향으로 갈 거니까. 깜빡이 킨 차는 느려질 거예요. 계속 체크해주고 여기 깜빡이 킨 차도 체크. 자, 칠백 미터 남았죠. 지금부터 우측 맨 끝차로를 이용해 볼게요. 우측 깜빡이 켜고 부드럽게 한 차로 들어왔습니다. 신호 여러 번 확인해 줘야 돼요. 자, 깜빡이 킨 차는 어떻게? 느려질 거예요. 알고 계셔야지 돼요. 다시 가속 페달 살짝. 내비 화면을 보니까 네이버, 티맵보다는 훨씬 더 멀리까지 경로가 미리 보이니까 운전하기 너무 편한 것 같은데 추천 차로가 아주 조금 한 일 퍼센트 정도 아쉬운 것 같아요. 근데 이 멀리 보이는 건 진짜 너무 좋네요. 전방에서 우측으로 돌아서 좌측으로 일, 이, 삼 차로 다 가능하다고 나왔고요. 전방에 나오는 차, 여기 나오려고 하는 차까지 한 번 더. 자, 여기가 아니고, 아, 너무 미-, 늦게 알려준다. 추천 차로를. 우측 맨 끝 차로를 타야 돼요. 그죠? 너무 늦게 알려줘요. 이렇게 되면 초보자 여러분들은 급하게 차로 변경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. 미리부터 안내해 주는 게 정말 좋아요. 자, 우측 맨 끝 차로 직진과 우회전이 가능하다고 나왔죠? 우측 깜빡이 켜고 앞에 차량 확인하면서 부드럽게. 자, 그 다음 첫 번째 차로를 타라고 나왔는데 저는 성산대교를 넘지 않고 양화대교를 지나갈 거예요. 양화대교. 그래서 이 코스로 가지 않고 그냥 직진할 거예요. 자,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 합류해야 되겠죠? 좌측 후방. 여기 에스유브이 지나가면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한 차로 더. 저 뒤에 택시 오기 전에 부드럽게 한 차로만 더. 오케이. 첫 번째 차로 타라고 이야기했지만 저는 좌측으로 성산대교를 넘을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직진해서 지나갈 거예요. 자, 우측으로 한 차로만 빠질게요. 재탐색이 빠르게 됐으면 좋겠네요. 좌측 두 개 차로가 좌회전이 가능하다고 나왔어요. 근데 하나의 차로예요. 음, 정확하지 않네. 재탐색, 재탐색. 그렇지. 우측 맨 끝 차로, 포켓 차로는 타지 말라고 안내가 됐어요. 좋아요. 자, 우측으로 한 차로만 변경할게요. 전방 차량 신경 쓰면서 브레이크 살짝 밟으면서 들어왔어요. 우측 맨 끝 차로는 타지 말고 일, 이, 삼, 사 차로를 타라 그랬어요. 사 차로, 맨 끝 차로를 타도 된다는 이야기인데 사실 저 차로는 타면 안 돼요. 맨 끝 차로는 타면 안 돼요. 이 부분에서 안내는 네이버가 가장 정확하게 나왔던 것 같아요. 맨 끝 차로 타고 이동하시면 안 됩니다. 아이나비 에어와 티맵이 추천 차로가 비슷하고 네이버가 조금 더 친절하게 미리 안내해주는 느낌이에요. 확실히 초보자한테는 티맵, 아이나비 에어보다 네이버가 조금 더 친절한 것 같아요. 자, 맨 끝 차로 타면은 딴 데로 갑니다. 경인고속도로로 가는 거예요.
자, 이제는 똑바로 안내해주고 있어요. 일, 이, 삼 차로 중 맨 끝 차로, 그죠? 삼 차로를 타라고 안내가 되고 있죠. 자, 양화대교로 들어갑니다. 자, 여기서 두 개 차로 중 좌측 차로 타라고 안내가 됐어요. 좋아요. 이 부분은 너무 좋아요. 근데 이 부분은 티맵도 네이버도 다 똑같이 안내했어요. 자, 좌측으로 한 차로 들어갈게요. 좌측 후방 확인하면서 괜찮죠? 여유로워요. 좌측 차로 타고 코너. 전방 신호등 미리 체크해주고 우측에서 합류되는 차. 자, 신호 끊겼어요. 자, 저 차는 신호위반. 자, 이러기 때문에 한강대교로 올라올 때는 신호등을 꼭 체크해 주셔야지 됩니다. 빠져나갈 때 들어올 때 신호등이 있는 구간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. 신호 바뀌었죠? 출발하면서 우측 차 한번 슬쩍, 저 차가 우리 쪽으로 들어와야 되니까 슬쩍 체크. 좌측으로 한 칸 빠져나가야 돼요. 바닥에 화살표 보이죠? 합정으로 갈 수 없다고 나옵니다. 오, 좋아요. 아이나비 에어는 일, 이, 삼 차로를 타라고 추천해줬어요. 사 차로는 추천하지 않고 있습니다. 티맵보다 훨씬 좋아요. 추천 차로가 네이버와 거의 비슷합니다. 계속 일, 이, 삼 차로 추천하고 있죠. 사 차로를 타면 강변북로로 올라가는 거예요. 절대 저 차로 타시면 안 됩니다. 합정 갈 때. 아이나비 에어가 정확하게 안내해주고 있습니다. 세 개 차로가 다 가능하다. 근데 세 개 차로 중에서도 세 번째 차로를 타는 게 가장 좋아요. 그 부분은 네이버 안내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차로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가 다 직진이 가능하다고 나왔죠. 저는 삼백 미터 앞에서 우측으로 빠져야 되기 때문에 자, 추천 차로 나왔네요. 우측 맨 끝 포켓 차로를 타라고 나왔습니다. 우측 맨 끝 포켓 차로, 일, 이, 삼 차로 중 우측 맨 끝 포켓 차로. 자, 여기 알죠? 우측에 있는 차는 좌측으로 나오고 좌측에 있는 차는 우측으로 들어가고 한 대 한 대 크로스 되는 지역, 여러분들도 이제 아시죠? 자, 우측으로 한 칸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야지 맨 끝 포켓차로를 타고 우회전이 가능한데 전방 멀리 보니까 화살표가 공사 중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좌측으로 나가래요. 한 칸. 저 부분 때문에 우측으로 미리 들어가는 게 아무 의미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직진했다가 저 공사 구간이 지난 다음에 우측으로 빠르게 합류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. 저 공사 때문에 여기가 더 많이 막히는 느낌이에요. 이래서 전방을 정말 멀리까지 미리 보고 있어야지 운전이 안정적으로 변하는 거예요. 쓸데없는 차로 변경할 필요도 없고요. 우측에 있는 차량들은 양보해야 되는데 무조건 두 대, 세 대 양보하는 거 아닙니다. 한 대만 양보해준다 생각하고 계시는 게 좋아요. 한 대만.
여기 우측에 있는 흰색 차, 이 차를 저는 제 앞으로 양보해 줄 거고요. 뒤에 흰색 차는 제 뒤로 들어오는 게 맞겠죠? 자, 저 봐요. 양보하면서도 어떻게 해요? 브레이크보다 가속 페달을 밟고 있죠? 앞차가 들어오는 걸 따라서 부드럽게 나도 같이 가주는 거예요. 다 들어올 때까지 그 자리에 멈춰 계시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우측에 저 차 누군가가 양보해 줄 것 같아요. 양보해 주지 않는다면 제가 양보해 주고 주행을 하도록 할게요. 저 차도 찔끔찔끔찔끔 움직이는 거 보니까 들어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. 이렇게 막히는 구간에서 한 대 더 들어온다고 그렇게 달라질 것도 없습니다. 자, 이 차도 슬쩍 양보해주고 갈게요. 그죠? 공사 중이죠? 이 공사 구간 지나자마자 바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. 자, 우측 깜빡이 켜고 택시 신경 쓰면서 우측으로 부드럽게 한 칸. 자, 여기 어떤 차로로 빠져야 되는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. 신호 여러 번 확인하고 여기 이십 미터 앞이 바로 여기예요. 여기서 우회전. 자, 내비를 사용해 봤더니 추천차로 같은 경우에는 티맵보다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조금 더 친절한 건 아이나비 에어보다는 네이버가 조금 더 친절한 느낌입니다. 근데 아이나비 에어 재탐색 속도가 생각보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너무. 그죠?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 내비를 선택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